에센셜 오일을 림프에 발향을 했더니 아로마테라피 이 효과가, 치료 효과가 뛰어나다라는 걸 발견하게 됐어요. 약을 복용하지 않고도 치매가 개선되는 효과가 있었다. 그리고 치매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완화가 됐다. 그 얘기는 숙면을 취할 수가 있었고 행동에 장애가 있었던 것들이 좀 완화가 됐다라는 내용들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선행 논문이에요. 제가 임의적으로 제 노하우를 막 설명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과학적인 데이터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알츠하이머 병을 앓고 있는 환자에게 적용한 아로마 테라피의 효과에 대한 내용을 일본에서 진보 디와 연구가들이 이것을 이제 실험을 했습니다. 노인 정신의학에 등재된 건데요. 대상은 알츠하이머 병을 앓고 있는 대상자 17명을 포함한 노인 28명 대상으로 연구를 한 내용이에요. 치료는 아침에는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과 레몬 에센셜 오일을 혼합을 했는데요. 1대2로 혼합을 한 거예요. 로즈마리 1, 레몬 2로 혼합을 했어요. 0.12ml 정도니까 두 방울 정도를 전기 디퓨저로 발향을 한 거예요. 특히 그 병실 내에 입원한 치매 환자 병실 내에 전기 디퓨저로 이렇게 면 같은 천에다가 디퓨저로 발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주무시기 전에는 라벤더 오렌지 에센셜 오일을 라벤더 2, 오렌지 1 비율로 0.12ml니까 두 방울 정도. 그러니까 아침에도 두 방울, 저녁에도 두 방울, 에센셜 오일은 다르게 해서 이제 림프에 발향을 했더니 아로마테라피 이 효과가, 치료 효과가 뛰어나다라는 걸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비약물성, 그러니까 약을 복용하지 않고도 치매가 개선되는 효과가 있었다. 그리고 치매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완화가 됐다. 그 얘기는 숙면을 취할 수가 있었고 행동에 장애가 있었던 것들이 좀 완화가 됐다라는 내용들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억력 향상에 좋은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하는 세 가지 에센셜 오일인데요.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bergamot essential oil이에요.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불가리아 라벤더 에센셜 오일이 숙면을 또 도와줍니다. 그리고 명상을 유도하는 sandalwood. 이 세 가지 에센셜 오일은요, 치매 환자만 쓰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치매를 의심하거나 치매 걸릴 것 같거나 중년이 된 모든 여성과 남성들에게 추천하는 세 가지 에센셜 오일이에요. 혹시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있는 경우에 꼭 사용하셔야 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건강한 아로마테라피 루틴 3가지 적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매일 1일 1회 반신욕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신욕을 하고 있어요. 욕조가 좀 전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예요. 근데 전신욕조가 없으면 반신욕조라도 매일 입욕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사실 마사지 다음으로 좋은 건 입욕이에요. 아로마테라피를 제대로 하는 분들은 한 분의 고객님을 딱 보고 처방을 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블렌딩해서 관리를 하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을 찾아서 관리 받으시려면 1회 관리 3, 40만 원 주셔야 되잖아요. 그거 관리 받는 거 제일 좋아요. 다음으로 좋은 건 매일 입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저녁 아로마 바디 오일을 바르기 꼭 실천하시고요. 저는 하루 종일 향기 속에서 사는 것 같아요. 예방을 위한 후각 테스트예요. 현재 행동의 향기를 더하기예요. 이 얘기는 특히 강의할 때 앞에 청중들을 기억하고 싶어. 내가 지금 강의한 이 모든 환경을, 모든 걸 기억하고 싶을 때는 향기를 피우든지 내가 개인적으로 뿌리든지 그 향기를 맡았을 때 그 환경을 기억을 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현재 행동을 하는, 예를 들어서 친구를 만났으면 그 친구를 오래 기억하고 싶으면 그 친구를 만날 때마다 그 향기를, 그 친구가 좋아하는 향기를 뿌리는 거예요. 그럼 그 친구가 오랫동안 기억을 하는 거죠. 이미 치매가 진행되는 분들이라면 그 치매 환자에게 따님이 엄마를 만날 때마다 자신의 몸에 엄마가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도록 엄마가 좋아할 만한 향기를 붙이고 바르고 가세요. 그러면 그 딸을 기억할 거 아니에요. 향을 맡을 때마다 딸이 보고 싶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현재 행동에 향기를 더하는 방법들이에요. 잊지 말아야 될 사람들을 만날 때 향기를 뿌리는 거, 매일 4가지 에센셜 오일의 향기를 맡고 현재와 추억을 소환해서 연결하는 거. 그러니까 해마에서 단기 기억으로 저장하고 대뇌피질인 장기 기억으로 연결해서 그 추억들이 같이 어우러지면 떠올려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후각 수용기는 굉장히 특이해요. 우리는 후각 수용기를 뇌라고 해요. 우리 눈이나 입이나 미각이나 청각을 뇌라 하지 않거든요. 감각기관이라고 하죠. 하지만 후각은 감각기관이기 전에 뇌예요. 뇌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요. 후각망울을 통해서 바로 뇌와 연결되어 있고 편도체를 통해서 해마로 연결돼서 대뇌피질인 장기기억과 연결되는 기가 막힌 곳이 바로 후각이에요. 그래서 매일 내가 지금 현재 치매 초기 단계이면 매일 잠재의식 향을 4가지 선택해서 그 향기를 맡으면서 내 뇌 안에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해 주는 거죠. 잊지 않도록 해마에서 장기 기억으로 저장할 수 있도록 그런 프로그램을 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